음!
이거 지난번에 가마쿠라에 가서 사온 잼인데요. 한번 뜯어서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짠. 그 사과랑 쇼난고르도라고 하는 그 감귤과의 과일이 있거든요. 그거 섞은 맛이라고 해서 요거트랑 곁들여 먹어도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그만 사이즈로 사왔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벗기고 이렇게. 너무 맛있는데? 이거 한 입 남았는데 잼을 다 먹어서 한 숟가락만 더 먹어야겠어요. 너무 맛있어.
그리고 생각보다 잼 같은 질감이라기보다는 여기 이름이 콘피처잖아요. 약간 좀 더 시럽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요거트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이 사과 알갱이가 씹히는 것도 맛있고 자몽 같은 맛도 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게 어우러져서 되게 상큼, 은은하게 달달한 그런 느낌이에요. 조금 태웠어. 괜찮아. 빠바바바. 갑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이렇게 먹을 수 있지?
음. 아이고 고마워라.
Yes, yes.
아이고 고마워라.
맛있게 잡숴보세요, 오빠. 맛이 어떤지 알려줘요.
네. 와, 맛있다.
거기는 다양해요.
음.
응?
男と女の物語、紅の豚、来週放送。